크리스마스 이야기, 예수님과 목자들. 이 아기는 예수님이에요.
어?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고 나중에 커서 놀라운 일을 행하실 거예요. 이 땅에서 예수님의 부모는 마리아와 요셉이에요.
안녕.
안녕. 예수님은 말구유에서 태어났어요. 왜냐하면 베들레헴에는 빈 방이 없었기 때문이에요. 예수님이 태어나시던 날 밤, 목자들은 자신들의 양을 돌보고 있었어요. 그때 천사가 목자들 앞에 나타났어요. 아, 안녕. 또 밝은 빛은 그들을 둘러쌌어요.
오!
목자들은 두려웠어요. 그러나 천사가 말하길, 두려워하지 마.
음, 알겠어요.
내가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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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쁜 소식을 가져왔단다. 구원자이고 메시아이신 예수님께서 오늘 다윗의 동네 베들레헴에서 태어나셨단다.
오, 정말요?
천사는 말하길, 베들레헴에 가면 천으로 둘러싸인 아기를 마구간에서 발견할 수 있을 거야.
네.
그때 수많은 천사들이 나타나서 하늘을 향해 외쳤어요. 가장 높은 하늘에서는 하나님께 영광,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자들 중에 평화로다. 그리고는 천사들은 하늘로 돌아갔어요.
오, 정말 놀라운 일이야.
목자들은 서로 말하길,
우리 베들레헴으로 가보자.
좋아.
그들은 베들레헴으로 향했어요.
기다리고 있어.
그곳에서 말구유에 누워있는 아기 예수님을 발견했어요.
오!
목자들은 자신들이 천사를 만난 이야기와 아기 예수님을 만난 이야기를 사람들에게 전해주었어요. 사람들은 그 소식을 듣고 깜짝 놀랐어요. 마리아는 오늘 일어난 모든 일들을 마음속 깊이 간직하였어요. 목자들은 자신의 양들에게 다시 돌아왔어요. 돌이켜보니 목자들이 보고 들은 것은 모두 천사가 말한 대로였어요. 그들은 이 모든 일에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찬양하였어요.